예, 이제 J리그 유일의 생존팀인 비셀 고베가 십육 강에서 상하이 상강을 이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고 팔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. 수원 삼성입니다. 진짜 명승부였습니다. 요코하마전 삼 대 이. 진짜 올해 본 경기 중에선 단연 최고. 챔스리그 성적 비교를 하면은 비셀 고베는 오전 삼 승 이 패, 수원 삼성은 오전 이 승 이 무 일 패, 똑같이 승률은 육십 퍼센트, 득점도 육으로 똑같고 실점은 수원이 일 실점 덜했네요. 고베에 비해. 수원은 최근 두 경기 J리그 팀을 상대로 이 연승 중입니다. 그 점이 좋아요. 양팀 통산 ACL 전적을 비교하면 비셀 고베는 올해 첫 챔스이기 때문에 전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, 수원 같은 경우는 챔스를 많이 나왔죠. 음, 삼십육 승 무승부 이십이, 뭐 패배는 열일곱 개 정도 차이 나지만 뭐 비셀 고베가 덜 나왔으니까 차이가 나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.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은 비셀 고베는 후루하시 쿄고 선수가 스물한 개, 더글라스 열네 개, 이니에스타 열네 개인데 이니에스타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못 나올 수 있습니다. 상하이 상강전에서 부상을 당했거든요. 그리고 김민우 선수는 이제 타가트 선수, 염기훈 선수를 대신해서 명실상부 수원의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고 그 뒤를 고승범, 김태환 선수가 잇고 있죠. 최근 챔스 맞대결은 카타르에서 붙었는데 마지막 조별리그에서 수원이 무조건 이 대 영 두 골 차로 이겨야 되는 상황인데 그렇게 했습니다. 김건희 선수의 멋진 헤딩골, 임상협 선수의 피케이 골을 더해서 비셀 고베를 이 대 영 셧아웃 시켰죠. 예, 미우라 감독이 뭐 수원에게 복수를 한다고 합니다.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 패배 플러스 J리그 팀 요코하마를 이긴 복수를 하겠다. 팔 강 대진 확정되자마자 리벤지 매치라고 외쳤는데 과연 그 미우라 감독의 바람이 이루어질까요? 수원 하디씨입니다. 박건하 감독은 고베를 이겼지만 방심하지 않을 거라고 신중하게 비셀 고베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요코하마를 상대로 삼 대 이로 이긴 점이 되게 고무적이지만 역시 가장 큰 적은 방심이 아닐까. 수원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이제 사 강 티켓 잡는다는 각오입니다. 최근 다섯 경기 국가클럽 전적은 비셀 고베는 올해 첫 챔스 수원만 두 번 만나서 일 승 일 패로 승리를 나눠 가지고, 수원 같은 경우는 올 시즌에 J league 팀을 세 번 만났습니다. 요코하마를 삼 대 이로 이긴 거는 진짜 대박입니다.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경기력, 결과 진짜 모두 최고였습니다. 진짜 이번 경기에서도 그 경-, 모습을 보여주길 바래요. 챔스 득점 실점 시간대를 보시면 양팀 다 득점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일 득점으로 여러 구간을 쪼갠 점을 본, 볼 수 있고 실점도 마찬가지고 고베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오 실점, 수원은 다섯 경기 사 실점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창이 날카롭진 않았다는 두 팀이에요. 예, 선수단 주요 지표 보시면 후루하시 쿄고 열다섯 골, 김민우 오 골, 이니에스타 팔 도움, 김민우 사 도움, 베르마엘렌 팔십 경기 A매치, 타가트 선수 열한 경기, 야마구치 호타루 선수 삼천삼백칠십 분, 김민우 선수 삼천구 분, 몸값은 타가트 선수랑 이니에스타 선수가 높은 몸값, 뭐 거의 두 배네요. 이니에스타 선수. 뭐 타가트 선수가 못 나오는 건 여전히 아쉽지만, 예, 베르마엘렌과 김건희 선수가 붙습니다. 베르마엘렌 선수 벨기에 진짜 네임드 선수고 빅리그 두루 거쳤고 천오백오십팔 분 동안 열아홉 경기 뛰고 있습니다. 올 시즌 챔스에선 네 경기고, 김건희 선수 뭐 지난 고베전에서 환상적인 헤딩골을 터뜨렸고 챔스 세 경기 일 골 일 도움, 지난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, 예, 후루하시 쿄고 선수의 공격 포인트를 보시겠습니다. 예, 팀 내 에이스답게 많은 골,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렸네요. 열세 개 구단 상대로 십오 골 육 도움. 김태환 선수의 공격 포인트를 보겠습니다. 네 개 구단 상대로 이 골 삼 도움. 지난 경기가 피크였죠. 원더보이들이 맞섭니다. 이외 후루하시 쿄고 선수 이천육백구십이 분 동안 삼십육 경기 십오 골 육 도움. 진짜 공격 전지역 다 설 수 있습니다. 다섯 개가 모자랄 정도로 진짜 공격 전지역 커버 가능하고, 수원과의 첫 대결에서 결승골을 터뜨렸죠. 김태환 선수 지난 요코하마전 일 골 일 도움, 진짜 그물이 찢어지는 파워 슈팅으로 진짜 요코하마 격파했죠. 그런 멋진 골을 이번 경기에서도 보여줄지. 예, 양팀 예상 포메이션 보시면 고베는 이니에스타의 결장이 좀 아쉬울 것 같고, 그치만 왼쪽 고토쿠 사카이와 후루하시 쿄고의 왼쪽 파괴력은 진짜 대단해요. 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민상기 선수가 돌아오는 게 진짜 천군만마고 계속해서 베스트 십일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체력이 약간은 걱정돼요. 양팀 통산 맞대결 전적은 두 번 만나서 일 승 일 패로 승리를 나눠 가졌지만 수원이 한 골 더 넣어서 수원이 어떻게 보면 앞선다고 할 수 있죠. 최근 경기에서도 한 번 이겼고요. 누가 사 강전 티켓 거머쥘까요? 감사합니다. 파워축구!